얘도 물어요?
아니, 안 물어. 아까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?
이름이 뭐지? 부사비.
이거 잡을 것 같지, 이렇게?
부사비!
음, 귀여웠나 봐.
안녕? 여기 청소 안 한 것 같은데?
신문은 냅두는 게 나아서.
얘는 어떻게 버려졌을까?
아, 대형은 잘 버려줘서. 오, 야.
사람 손길이 엄청 그리웠나 봐요.
응.
너무 이쁘다.
물 많다?
너무 귀여워요.
애교쟁이네. 옆에 있네, 지금 질투하고 있네.
어디요?
부사비. 아, 저 있구나. 이걸로 갈아주시죠.
이거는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덮어줘요.
아, 위에다가. 근태님을 좋아하는데요, <laughs> 제임스가? 저는 그렇게까지 안 좋아하던데.
제임스는 엄청 인기 많겠다.
이봐 이봐. 눈도 못 마주치고 막. 너무 멀어. 등이 너무 빡빡하죠?
그치, 만져달라고 오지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. 좋아해.
다음에 또 와서 오전 산책을 해야겠다.
오전에 와서 산책하고 해야 되겠다.
네.